뭐게?
뭐야?
시끄러. <laughs> 북한은 선거철만 되게 되면 사망자들이 많이 늘어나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럴싸하게 고운여성 Hyun-Joo.
현주의 엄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에 와서 대한민국의 유권자로서 선거에 참여하면서 북한과 전혀 다른 선거 방식 때문에 깜짝 놀란 5가지 저희 엄마와 재미있게 이야기 풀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대한민국은 선거 전 후보자들이 연설도 하고 선거 도우미들이 똑같은 그 옷 색깔을 입고 함께 그 유세를 하잖아요.
응,
처음에 왔을 때는 그런 거 보고도 되게 이색적이어서 놀랐어요.
응,
북한에서는 선거 유세를 당사자들이 안 해요. 선거 유세라기보다는 그냥 선거 독려라고 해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도 방송을 했으니까 약 20일 정도 그렇게 4월 15일은 최고대원의 선거인 날이다.
응. 한 달 하지. 응, 응.
모두 다 찬성 투표하자. 선거철에만 유일하게 부르시는 노래가 있어요. 선거의 노래. 우리의 혁명주권 반석같이 다지고 그런 음악만 틀어놓고 계속 분위기를 세운다 하면 또 선거 유세에 동원되는 우리 대한민국에는 봉사자들이나 선거 도우미가 있다면 또 여기에도 학생들이 동원이 됩니다.
혁명주권 같이 그다음에 학생들, 들이 죽어나지.
학생들은 수업 끝나고 오후 2시에 꽃을 들고 나와서 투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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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막 창껏 외치고, 그 다음에 우리 한국에는 각자 후보자들의 커다란 사진을 건물에다가 걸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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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북한은 후보자들의 사진보다는 선거 포스터들이 길거리마다 이렇게 붙어 있잖아.
어, 붙어 있고.
구호들이 있고. 나는 선거 당일까지 후보자가 뭐 하는 사람인지 몰랐어.
음. 이름만 찍어줬지만 우리 이름 보고 모르지. 그걸 뭐 기억할 필요도 없잖아.
그지? 사진 있어? 뭐 있어?
뭐 거기서 가서 하란 대로 하면 되니까 우리 무슨 권한이 있어.
그치? 응.
뭐 의무가 있어.
아, 응.
이름 누군가 물어도 안 보고.
그래서 이게 다른 점이 있다 그러면 여기는 당사자가 직접 유세를 하는 것이라면 북한은 삼자가 조선중앙방송이나 신문이나 또 학생들이 동원돼가지고 선거랑 아무 상관이 없잖아 애들은.
맞아. 어, 응. 죽어나지 뭐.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한 개 학교가 하는 게 아니라 학교마다 몽땅 다 시내를 돌다니까 온종일 그저 선거 노래만 막 저절로 통달돼 외워진다는데.
어? 그렇지. 초중. 근데 공통점이 있어요. 뭐게?
뭐야?
시끄러. <laughs> 선거철에는 워낙에 시끄럽거든요. 애들이 떠들지 방송 선전차가 떠들지 봐요.
정신 사납지. 어.
모두 다 선거에 빠짐없이 참가하여 찬성 투표하자.
우리 한국도 선거철에 그냥 어디만 가 이거 몇 번을 뽑아주시면 서울을 뭘로 만들겠다 뭐 이렇게 막 핏대 살구면서 연설하고 한쪽으로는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엄청 시끄럽잖아요?
시장 가면 시장에서도 선거 국회의원도 그래서 보지요.
어.
여기선 그래도 국회의원이랑 직접 볼 수도 있잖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공통점은 남북이 똑같이 시끄럽다는 거.
음,
북한 사람들은 선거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걸 생각도 해본 적.
음. 반동으로 몰리지.
그렇지.
반동으로 몰려. 선거 뭐 최고인민회의든 뭐 지방집권이든 무조건 나가야 되고.
어. 아픈 사람들은 이동 투표함이 돌아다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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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한국도 아마 그 비슷한 게 있을 것 같고, 저는 대한민국에 와서 지금 15년을 살다 보니까 지방선거 4번 했고 대통령 선거 3번 했고 그 총선을 3번 했더라고요.
그러지. 응.
엄마는 두 번, 두 번.
두 번.
아마 탈북민들이 선거는 의뢰해야 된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는 유권자로서 권리를 행사를 하는 거라면 북한은 의무다 보니까 당연히 참여하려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두 번째로 가볼까요?
음.
선거날 우리 대한민국은 휴일이더라고요. 그치?
정말 조용하더라.
오늘이 선거날이 맞나 의심이 갈 정도로 조용하죠. 근데 북한은 선거 당일도 떠들썩합니다. 모두 다 선거 이런.
그래. 뭐가 달아나는데.
네, 그래서 막 시끄럽고 북한은 선거 공휴일이 아니잖아.
날짜를 찍어서 내려오기 때문에 출근하는 사람들은 새벽 5시부터 6시 반까지 투표해야 된단 말이에요.
투표하는.
그렇게 하고 온 사람들은 9시부터 하는데 원래 그때부터 쭉 하면 그 순간에 다 해치우게 그걸 중지한단 말이야.
응. 응. 왜?
행사에 풍선거리게 해지게 다 하고 가면 그 다음에 선거장이 얼씬해스럽잖아. 춤추고 뭐 어찌고 다 줄은 세워놓고 우린 빨리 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밖에선 떠든단 말이야.
응. 응. 응.
또 선거하는 날에는 몽땅 예쁜 한복들을 입어야 되잖아.
응.
그래서 그때 그래서 옷 자랑하려고 해서 옷 구경이나 하지.
응.
근데 거기 나가서 춤추고 딱 그래서 그러느라고 시간을 딱 잡았다가 9시, 10시 돼서 시작한단 말이야.
어. 12시 전이면 끝나잖아.
다 끝나고 그럼 6시까지인데 맞아.
보통은 저녁 6시까지인지 그렇잖아, 규정은. 내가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 이 직장인들은 출근 전까지 새벽 5시 반부터 문을 열어요.
응. 5시부터. 응, 응,
내가 조금 늦은 게 아마 6시 반에 간 것 같아.
응, 응,
줄이 얼마 없겠죠. 근데 줄이 쫙 서 있는 거야.
응. 맞아.
이 내 줄 순번대로 기다리게 되면 내가 출근길 방송을 못 하는 거야.
응, 응,
출근길 방송 끝나고 여기서 해야 되겠다 했는데 그쪽 지역에 그 선거 방송한다고 가다 보니까 12시 돼서 부랴부랴 급하게 선거장에 도착한 거야.
응, 응, 응,
선거장에 도착했더니 이민반장이 향미 엄마가 눈이 새빨개가지고 야, 니 어디 갔다가 이제 왜 그러는 거야? 아, 지금 이민반이 다 있는데 혼자 안 와가지고 지금 계속 자기한테 추궁해가지고 자기가 막 혼쭐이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끝나는 전까지 아무 때나 가면 돼.
응.
북한은 이 선거 날을 되게 여기저기 인터뷰하는 걸 또 막 방송으로 내보내줘요.
경사의 날이. 아, 맞아.
찬성의 한 표를 바쳤습니다. 저와 같은 평범한 여성들이 나라의 대의원이 다 되고 정말 생각되는 것이 많았습니다.
실제 우리는 영광스러운 건지 모르잖아. 피곤하잖아.
끌려가지, 우리는 그죠.
어.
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그때 최고인민회 대의원 선거가 있었어.
아,
그래서 처음으로 공민이 돼가지고 선거날 가는데 교복을 입고 선거 갈 순 없잖아요.
음.
처음으로 정장을 선거날 입으려고 이렇게 맞췄어요. 흐뭇하게 다음날 아침에 새벽 일찍 일어나서 정장을 빼입으려고 보니까 정장이 없는 거야. 엄마.
아유, 정말.
나 그날 진짜
아유, 난 정말
우리 현철이 이 새끼가 <laughs> 그걸 술하고 바꿔 먹은 거야.
부끄러워 못 살겠다. 아유, 음,
그때 생각나지 엄마. 내가 한 번도 입어보지 못한 새 옷을 글쎄 이 새끼가 술 평생 잊지 못하겠어.
아유,
투표하러 가는 사람들은 명절적인 분위기를 느끼기보다는 그냥 내 옷 자랑하려고 가는 거고.
맞아. 그래서 그래, 다 추지.
엄마도 춤춰봤어?
그럼 무조건 나가서 또 사람들은 이때라 하고 나가서 춤추지.
선거 당일날 분위기조차도 북한과 남한이 다른데 여기서도 공통점이 있어요.
음.
한국에서 선거 어디서 해요?
학교?
그치. 북한 어디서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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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학교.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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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머, 이거는 북한이랑 똑같네. 학교 교실? 그리고 그 투표장에 가게 되면 이렇게 민증하고 교환하고 이런 것까지도 분위기는 비슷하잖아.
응. 아, 비슷해. 아니, 난 여기 와서 우린 우리 구역에 가야 된대서 그 전날 와서 잤잖아.
음, 음, 음,
여기는 뭐들 입고 가는가 보자. 길바닥에 아무리 쳐다봐도 휑한 거야. 이 선거날이 맞긴 맞는가?
음,
아니, 한복은 입은 건 둘째치고 멋있게 입은 게라는 게 없는 거야.
어, 어, 어,
그래. 나는 이거 뭘 입고 가야 될지 옷을 꺼내놓고는 어떡할까?
어,
사람들 가는 걸 볼래도 없는 거야. 그래서 아무튼 제일 좋은 걸 입고서 딱 입고서 지금 갔지. 하니까 안내원들이 다 이렇게 착실히 섰더라.
어.
하고 보니까 내 하나 옷이 제일 멋있게 입고 다 쳐다보더라. 정말 부끄럽더라 그게.
<laughs>
막 슬리퍼 신고 아무 티옷에다가 아무 바지나 뭐 입고 갔대. 나는 소매를 이렇게 주름 잡은 거 입고 삐딱구두를 신고 야 얼음에 한달걸음에 간 게 올 때 부끄러워 먹겠더라.
<laughs> 엄마, 지난해도 그랬다.
야.
지난해는 엄마, 아버지, 딸 둘이 같이 한꺼번에 왔잖아.
아,
선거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선거 무조건 해야지. 야, 총살당할 일이니 해가지고 일부러 엄마는 한복을 맞추고 두 딸들은 양장을 맞추고 그래가지고 쫙 뵙고 아버지까지 양복을 딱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동네 아줌마가 아이고 어디 결혼식 가세요?
어. <laughs> 맞아. 아, 어.
그냥 관심 없이 그래 갔는데 투표장에서 만났다는 거야.
아, 세상에.
그래가지고 내 딸 창피해가지고 엄청 쥐구멍이라도 들어가서 숨고 싶었다고.
아니, 정말 창피하더라. 어.
그래도 한복 안 입은 게 얼마나 다행이야.
아, 그래. 돌아오는 게 더 부끄럽더라. 근데 다.
유권자로서 행위를 했다라는 게 중요한 건데 북한에는 그것도 하나의 정치 행사이기 때문에 복장의 매너를 지켜야 된다라는 게, 우리 한국에서 결혼식장 갈 때 입는 패션이 있고 장례식장 갈 때는 또 무조건 검정 양복에 넥타이마저도 검정색으로 맞추잖아요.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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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관행이 있듯이 북한도 어쩌면 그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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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거도 정치 행사의 한 부분이니까 깔끔하게 화려하게 입고 가는 게 북한 선거의 제일 먼저 우선되는 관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
밖에서의 분위기를 두 번째로 말씀드렸다면 세 번째, 선거장 안에 들어가서의 분위기입니다.
서류 이렇게 맞추는 거 대조하는 것도 여기하고 비슷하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딱 뭐 이렇게 해서 해고는
기표소가 내가 누구를 찍는지 나 혼자만 알 수 있잖아요. 이렇게 보자기 뒤집어 쓰고 가게 되면 나 혼자만의 공간이잖아요. 근데 북한은 넓어요. 뻥 뚫리는 양쪽 사이드에 보안원들이 권총 차고 있어.
관원이 딱 그러니까 완전 경직된 그 상황으로 지금 들어와가지고 괜히 부들부들 떨린다. 좀 이렇게 한다는 게 발 삐뚤어져도 이 사람들이 날 또 잘못 생각할까봐 기침이라도 나올까봐 그저 명심하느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나오면 괜히 이 안에만 들어가고 막 경직되고 무섭단데.
<laughs> 아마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공감이 가실 것 같아요.
한국 분들은 모르지.
운전하다가 특히 경찰차가 삐삐삐 하게 지나, 아이씨 내가 뭐 신호 위반했나? 막 이렇게 괜히 쫄리잖아요. 예, 아마 그런 기분이라고 보시면 와닿지 않을까 싶어요.
안전호들이 있으니까 괜히 무섭단 말이야. 이 사람들은 뭐 누가 뭐 결함이 있어서 잡니? 그래서 무턱대고 결함을 갖다 씌우면 만들면 되는 거야.
만들면 되지. 응. 우리 한국은 기표소에 들어가서 떡 누르고서 <laughs> 막 이러고 오잖아, 편하게.
<laughs> 야, 진짜 편하고, 야.
남과 북이 너무 다른 것 같습니다. 북한은 형식만 민주주의 방식을 빌려왔고 내용은 그냥 완전 강제성.
북하고는 뭐 100% 찬성 투표했습니다. 뭐 라디오 TV에다가 정말 눈 감고 아우 만잔데.
아우, 선거장에서 또 다른 점이 선거 당일에야 우리는 후보자 얼굴을 드디어 볼 수가 있잖아. 선거장에 이렇게 조그맣게 프로필 사진처럼 있잖아.
눈을 부릅뜨고 봐야 보인다.
아, 이런 사람이구나. 근데 그것도 보는 사람이 보지 얼굴 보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래, 그 사람 무사하자고 투표하려고 하지 뭐.
<laughs> 그치.
<laughs> 그래, 무사하려고 가지.
<laughs> 그래.
안 갔다는 어쩌자고.
<laughs> 선거 당일에는 정말 긴장되고 경직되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한국에. 누군 것 같아?
후보들이.
후보자들. 북한은 유권자들이 경직돼 있다는 거예요. 내가 무슨 잘못을 하지 않아도 괜히 그냥 다리 떨리잖아.
다리 떨리면 내가 후회 남기고 온 게 없는가? 그게 경직되잖아.
내가 분명
다른 사람이 앞에서 잘못 행동한 걸 또 나를 또 눈에다 또 엿잖았는가?
기침은 왜 나왔을까? <laughs> 별의별 후회. 이번에는 네 번째. 제일 놀라는 게 후보자 용지가 쭈르륵 있는데 이름이 되게 많은 거야.
맞아.
딱 보니까 1번부터 12번인가 그렇게 쭈르륵 있어. 깜놀했잖아. 북한 같았으면 이 후보자들 다 총살인데.
어디다 대고 후보죠. <laughs> 맞아.
그렇잖아. 이런 게 선거구나. 와, 희한하네. 그게 제일 놀랐던 것 같아. 북한은 심플하거든. 선거 중 하나 딸랑 <laughs> 집어넣으면 되는데 후보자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는 무조건 도장을 찍어야 되잖아요.
그죠. 야.
북한은 도장 찍을 일이 없잖아요. 단일 후보니까 홀라당 넣으면 되니까. 그런 차이가 있는데 탈북자들이 또 괜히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자기 딱 다시 나가서 뭐라고 물어보면 쪽팔리니까 내 탈북장이 뽀록이 날까봐 인주가 왜 없지?
<laughs> 물어보긴 부끄럽고.
분명히 앞에 있는 사람도 지키나 해가지고 모서리 다 쫙쫙 찍어. <laughs> 그런 황당한 일이 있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다섯 번째, 탈북자들이 놀라는 게 아마 투표율이 아닐까. 예. 지금은 뭐 15년, 저희 엄마도 이제 뭐 8년, 9년 됐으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20대 총선 때만 해도 투표율이 60%가 채 안 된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음,
북한은 선거철만 되게 되면 사망자들이 많이 늘어나요. 이게 뭐냐면 북한은 무조건 100% 투표를 하는 게 원칙이잖아요.
음, 음, 음.
탈북자들은 행불자로 남아요. 선거 때마다 계속 그 행불자 가족들이 끌려다니고 어디 간지 출처를 밝혀라. 당사자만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 당사자가 사는 지역 인민반장, 보안원들 계속 연대 책임이 있거든요.
직장의 간부들도 그래.
네가 감시를 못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행불이 된 거 아니냐. 어디 갔는지 찾아라. 뭐 어쩌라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귀찮고 시끄럽고 힘드니까 선거철만 되게 되면 돈만 좀 있으면 행불자를 사망자 처리를 시켜요.
음, 맞아.
그러면 이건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겠죠.
음,
내 지역은 100% 투표다.
음, 음.
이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9시에 집계가 되게 되면 바로 뉴스에 나오는 거죠. 아나운서가. 절대로 100%라고 안 합니다. 99.98 혹은 99.97% 투표하였습니다.
맞아.
그래서 그게 이유가 있더라고.
맞아. 어.
해외 나간 파견된 노동자들 그런 수치가 나오는 것 아닐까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인데 한국은 투표율이 좀 저조한 것 같아요.
아, 음, 아,
어쨌든 저는 뭐 당의 색깔을 떠나서 투표는 계속 참여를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왜 우리 소개팅도 그렇잖아요. 소개팅하고 뭐 손도 보고 많은 이성을 만나본 사람들이 시집 잘 가고 장가 잘 간다 그러잖아요. 사람 보는 눈이 높아지니까. 그런 것처럼 선거란 어쩌면 소개팅과 같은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소개팅 한 번 갔다가 내 이상형을 못 만났다고 실망하고 다음에 소개팅을 안 가나요? 가잖아요. 또 다른 좋은 인연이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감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기대감으로 우리 국민들도 투표에 참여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한 번, 두 번 해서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이상형이 안 나타났다고 영원히 포기를 하지는 않지 않을 것 아닙니까? 그런 마음으로 임하게 되면 우리 지역을 잘 발전시킬 수 있는 후보자를 고르는 눈이 생기게 되면 우리 지역 발전시켜주는 제대로 된 일꾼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정말 코로나 때문에 투표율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안전하게 모두가 투표에 참여하는, 저번 20대보다는 이번 21대가 더 높은 투표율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을 해보면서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